안녕하십니까, 화소정입니다. 오늘 상품은 잎의 변이 예쁜 산반인데요. 지금 속장에는 무늬가 조금 약합니다. 워낙에 한쪽 때 세력이 약했던지라 그래도 본연의 성품이 성깔이 나옵니다. 이런 품종들은 세력을 받게 되면 더욱더 화려한 산반 무늬가 기대되죠. 자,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엽 자체가 엽성이 좋습니다. 늘어지는 그런 산반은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거의 뭐 입장의 2분의 1 정도는 산반 무늬가 아주 깊게 든 편이에요. 무엇보다 잎 자체가 두께가 까랑까랑합니다. 얇지 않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녹과 산반의 대비 아주 좋고요. 세력을 받게 되면 전시품으로도 괜찮은 품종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짧은 가닥까지 5가닥으로 보입니다. 자, 옆에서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뒤쪽 때는 한쪽 때는 세력이 없어서 거의 산반 무늬가 뭐 보이지 않습니다. 산반은 세력 관련 영향을 많이 받죠. 자, 속장에도 살짝 있긴 합니다만 많이 약해요. 자, 그래도 자기 어린 만큼 품종성은 나옵니다. 개체 자체가 아주 우수한 산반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차후 세력을 받게 되면 여배품으로도 그리고 산반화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